참 예수님, 그래서 오늘 저희는 또 첫 번째 토요일이기 때문에 성모 신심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오늘 이 십이월 삼일 날은 매년마다 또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 이분을 우리가 기념을 하고 있죠. 이제 여러분들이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이분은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네, 굉장히 대단한, 어, 어떻게 보면 선교사이죠. 선교사. 그러니까 그, 어, 성 이냐시오, 예, 이냐시오 성인, 그 이냐시오 성인과 함께 네, 예수회를 창설한 예, 멤버죠. 네. 그래서 예수회를 창설하고 나서 이냐시오 성인이 이 하비에르 성인한테 그 아시아로 선교 활동을 파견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비에르는 이제 아시아로 이제 선교를 갔는데 첫 번째가 이 인도였습니다. 인도에 들어가서 그 선교 활동을 상당히 열심히 했어요. 그 하비에르 성인이 이 선교 방식은 조금 독창적이었습니다. 보통은 그 이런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에게 가서 너 하느님 믿어라, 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을 개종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해서 그 하느님의 자녀로 어, 만드는데, 이 하비에르 성인의 방식은요, 모르는 사람들에게 접근을 하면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 거기에서 가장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 병자들, 이런 사람들에게 먼저 접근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같이 어울려 살아요. 너 하느님 믿어라, 이런 얘기를 처음부터 안 합니다. 같이 어울려 살면서 그들을 돌봐주고 또 그렇게 함께 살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사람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복음 말씀을 이제 이야기하게 되겠죠. 특별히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요, 아이들, 아이들을 하고 많이 놀았어요, 이 성인이. 그래서 아이들한테 교리를 가르쳤어요. 어떻게 가르쳤냐? 노래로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애들이 노래를 너무 잘 부르잖아요, 애들은. 예, 거침없이. 그러니까 이 노래를 부르면서 교리를 배우고 또 노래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애들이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자연적으로 그 노래를 듣고 교리를 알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고도의 <laughs> 선교 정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제가 볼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옛, 예, 그, 이 유럽에서 제삼 세계에 이렇게 와가지고 침략을 하잖아요. 막 힘으로 제국이 침략을 해서 땅을 빼앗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 원주민들한테 너희들 복음 믿어 강제적으로 이렇게 많이 해왔어요. 그런데 이미 십육 세기에 이제 선교를 할 때 이 예수회에서는 강제적으로 하지를 않았어요. 이제 이렇게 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주고 치료도 해주고 또 아이들과 같이 놀아주면서 조금씩 조금씩 복음을 선포하는 그러한 형태를 취했어요. 이러한 선교 전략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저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는 인도에 가서 한 뭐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한 뭐 엄청난 사람들을 세례를 준 거예요. 혼자서 한 십만 명 이상 이렇게. 지금도요, 이 하비에르 성인의 유해가 인도 고아에 있습니다. 그 고아 어떤 교회에 있는데 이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축일만 되면은 이 성인의 유해를 들고서 사람들이 행진을 해요. 길거리를 매년마다 이렇게 행진하는 그러한 그 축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만큼 하비에르 성인이 인도에 끼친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인도는 사실 굉장히 인구가 많죠. 네, 인구가 십삼억 이상 아주 굉장히 큰 인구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뭐 천주교 신자가 일 퍼센트만 돼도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네, 수천만 명, 네, 이상이 신자예요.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아시아에서 가장 큰 그 천주교를 신자들이 있는 나라라고 할 수 있죠. 자, 거기서 끝나질 않고 거기에서 하비에르 성인이 그 누구를 만나요? 일본 사람을 만나요. 그래서 일본으로도 진출을 합니다. 그, 그 일본 사람을 앞, 앞장 세워서 그 일본을 찾아가요. 그 일본을 찾아갔는데 에, 거기에서는 이미 그 토착 신들이 있고 또 불교가 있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많이 선교를 이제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성과를 많이 거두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하비에르 성인이 깨달은 거는 아시아에서의 최대 국가는 중국이다. 중국을 에서 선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라고 하고 일본을 떠나서 그 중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중국이 눈앞에 보이는 섬에서 결국에는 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네, 아무튼 이 하비에르 성인은 이렇게 아시아의 복음을 유일한 최초의 아시아 선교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또 교회에서는 하비에르 성인을 선교의 수호자로 이렇게 공표를 해서 우리가 그분을 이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 하비에르 성인의 축일을 우리가 보내면서 선교에 대해서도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선교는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은 하느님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하느님 사랑을 증거하는 거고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말과 행동으로 내, 내가 그 하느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또 그것을 몸으로 내 삶으로 보여준다면은 그것이 진정한 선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러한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의 축일을 우리가 보내고요. 혹시 축일을 맞으신 분 계신가요? 하비에르? 네, 없으신가요? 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은 또 어, 책을 가지고 하는 날, 정말 오랜만에 이 책을 가지고 하는 날이죠. 지난번에는 저희가 그 뭐랬죠? 토요일 날 뭐 그 전례부 함께 그 저기 피정을 가서 토요일 날 제가 빠지기도 했고 이렇게 해서 그 토요일 날 책을 제대로 못 했는데요. 잘 읽고 계신가요, 이거요? 네, 너무 어, 감명 깊은 이런 책인데요. 그 오늘 부, 부분을 좀 잠깐만 말씀드리면요. 그 두 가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하나는 예, 대속의 의미를 설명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예, 하느님이 두려운 분이다. 과연 이것을 어떻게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신부님은 아주 쉽게 교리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하지만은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잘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그 사해 주시기 위해서 그 당신 자신이 스스로 십자가상의 죽음을 선택을 하셨죠.
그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이런 피를 흘리면서 죽음으로써 이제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신 그러한 분의 역할을 하신 거죠. 대속은 대신 속죄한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제사를 드립니다. 하느님께. 그럴 때 동물, 이 짐승을 갖다가 제사로 바쳐요. 번제물로 바쳐요. 그거는 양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갖다 바치는데, 이런 번제물을 바치는 것 중에 그 이유는 바로 속죄를 하기 위한 이유가 있어요. 백성들의 죄를 대신 이 양이 희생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을 갖다가 바쳐서 하느님께 속죄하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이제 그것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하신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결국에는 이제 하느님의 사랑, 예, 이것이 대속의 의미로 이렇게 예, 비추어지게 되는 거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 가장 큰 사랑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 그 대속의 원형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 우리도 신앙인으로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은 예수님처럼 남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때 진정한 그 사랑, 하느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증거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그 대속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하느님에 대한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두려워합니다. 왜? 내가 죄를 지으면은 그 죄에 대해서 벌을 받기 때문에 하느님은 그 죄에 대해서 벌을 내려주시는 아주 심판자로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죄를 지었다. 아, 하느님 무서운 하느님이에요. 그래서 하느님이 나한테 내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벌을 주실 거다. 이런 두려움이 있으세요? 어, 그럼 마음대로 죄 지어도 되겠네요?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은 교리를 잘 배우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느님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무서운 하느님으로 많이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뭐를 하더라도, 무슨 무슨 행위를 하더라도, 아, 내가 이거 하면 죄를 짓는 거야. 이거 잘못하면 하나님한테 벌 받아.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몇십 년 전에 네, 아무도 모르게 자기가 잘못한 게 있어.
아무도 몰라요. 예? 그런데 하느님만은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서 내가 어떤 뭐 이렇게 살다가 굉장히 우환이 나한테 많이 와. 예? 여러 가지 고통, 어려움 이런 것들을 많이 겪게 되면서 아, 그래, 맞아, 내가 옛날에 그 잘못한 게 있지, 하나님한테 벌 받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정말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어, 너 그때는 뭐 피했겠지만 너 지금 이제 이라도 벌을 받아야 돼, 이렇게 하느님이 벌을 주시나요? 네, 하느님은 그런 분은 아니세요. 네, 하느님은 그렇게 에, 정말 그 우리에게 혹독한 그러한 하느님은 아니시라는 거죠. 하느님은 어떤 분이세요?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근데 왜 우리 하느님을 두려워하는가? 우리가 그거를 잘 하느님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부부간에도 여기서 이제 이 신부님이 그런 비유를 드는데요. 부부간에도 서로 남편이 아내를, 아내를, 아내는 남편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죠. 그 두려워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여기서 보면은 상대방에게 고통을 줄까 봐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어떤 그, 어, 또 상대방을 화내게 만들까 봐, 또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까 봐, 네, 그런 것을 두려워하는 것, 이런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거죠. 그게 두려움이 어떤 두려워서 내가 무서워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상대방을 해칠까 봐서 내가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두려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우리들 의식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런데 진정한 두려움은 사랑이 바탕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 사람을 진정으로 내가 사랑을 한다면은 내가 두려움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사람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다면 내 마음대로 해버려요. 일방적으로. 예? 마음대로 내가 그 사람을 지배하려고 그러고 통제하려고 그러고 내 인격을 모독하려고 그러고 내 마음대로. 두려움이 없다는 거예요, 상대방. 그러니까 이 두려움은 상대방에 대한 어떤 존엄성, 또 상대방에 대한 배려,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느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느님도 이런 두려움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거를 우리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경외심이라고 얘기합니다. 경외심. 우리는 하느님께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경외심을 갖는다는 것은 바로 그 하느님의 사랑을 우리가 실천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무서워서 죄를 더 이상 범하지 않고 이러한 소극적인 태도로 만들려고 하는 하느님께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욱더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런 것에 대한 두려움, 그런 것을 위한 하느님의 경외심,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 저자 아, 피에르 신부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참 이 책을 읽으면서 어, 내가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깨우치게 해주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토요일 날 또 피에르 신부님의 또 다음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